지금으로부터 한 3100년 정도 전 그때 저 노동자들이 급여가 지급이 안 됐다라는 이유로 이제 파업을 해요.
아, 밀렸구나.
국가를 상대로 파업을 하는 거죠. 왜냐면 이 사람들은 이제 공무원이니까.
어, 네.
심지어는 이제 막 이런 말도 해요. 굉장히 이제 신성모독적인 말인데, 오늘 나 급여 못 받으면은 나 오늘 파라오의 무덤 도굴할 거야.
네.
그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 기록들도 쓰여져 있어요.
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집트도 다녀왔어요. 예, 근데 이집트 말고 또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어? 이집트가 아닌 곳을?
예,
이집트 쪽에서 그 민원 안 들어왔어요?
바람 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laughs> 이집트는 대체로 일을 하러 가는 거고,
어?
아,
저도 여행 좀 <laughs> 가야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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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는 이탈리아를 갔다 왔어요.
아!
이탈리아 완전히 다른 데를.
그러니까 굉장히, 그게 사실 이번 여행의 가장 큰 목적은 이탈리아에 있는 이집트 유물을 갖고 있는 박물관들을 방문하는 것이었고,
아.
음,
그럼 저 지도가 뭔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예. 저 지도가.
박물관이 있는 곳? 유물이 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와.
야, 이노아님.
당황.
천점 이상의 이집트 유물을 보유한 그
아,
아.
박물관이 있는 도시들을 제가 대략적으로 찍어봤어요. 보시면 어쨌든 영국이 많아요. 영국이 특히 많죠.
나쁜 짓 많이 했다는 뜻 아닙니까, 저거?
예, 지금 제가 점을 찍은 저 네덜란드 저 박물관은 그 네덜란드 국립고고학박물관인데, 지금 저 박물관 유물 가운데 일부가 지금 한국에 와 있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어, 아,
지금 갔다 온.
같이 봤었던 그 미라전, 이집트 밖에 있는 이집트 유물을 갖고 있는 이집트 컬렉션 가운데 제일 큰 곳은 그 영국 그 런던의 브리티시 뮤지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아마 베를린 신박물관일 거고, 그다음에 뭐 세 번째가 다시 영국 런던에 있는 패트릭 뮤지엄이고, 뭐 이런, 어쨌든 영국이 순위권 안에 거의 다 들어있어요. 많이 갖고 갔어요.
네.
유럽이나 뭐 미국도 굉장히 많은 박물관들이 많은 유물을 갖고 있고요. 근데 많이 갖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집트가 훨씬 많아요. 저기 그 노란색으로 동그라미를 친 곳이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들이에요.
네. 음, 음, 네.
가장 좌측편에 있는 게 토리노고요.
어허.
중간에 있는 게 이제 볼로냐고, 그 아래쪽에 있는 게 피렌체예요.
오.
볼로냐예요. 몇 가지 정체성이 있는 도시예요. 육식이 되게 발달한 곳이고, 그 볼로네즈 파스타, 그 이제 이 지역 이름인 거죠.
미트볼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볼로냐 스타일의 파스타.
아.
그래서 이 도시의 별명이 있어요. 뚱보들의 도시.
아,
뚱보들의 도시.
예, 뚱보들의 도시.
사람들이 살이 많이 쪄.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 서구권에서 서구 스타일로 또 시스템이 짜여져 있는 대학들 가운데 가장 오래된 대학이 있어요. 볼로냐 대학이 1088년에 세워진 대학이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학교라고 했을 때 짜여져 있는 요 시스템이 있잖아요. 뭐 학사, 석사, 박사 몇 년씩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을 서구권에서 만들어진 시스템인데, 그 시스템을 사용했던 학교들 가운데 제일 오래된 학교라고 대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런데 볼로냐 대학교보다 더 오래된 대학교도 있기는 있어요.
음,
특히 이 중동권에, 그러니까 이슬람 시대 때부터 존재해오던 고등 교육기관들이 있어요.
거네요? 음, 아,
이것도 이집트에 있는데 알 아자르 대학교라고 하는 대학이 있어요.
아.
아자르.
970년경에 세워진 것으로 여겨지는데, 그리고 알 아자르 대학교랑 비슷하거나 더 이른 시기에 세워졌던 것으로 얘기되는 또 대학교가 저기 모로코에 있어요.
어.
알카라윈 대학교라고. 두 대학 중에 어떤 대학이 더 오래됐는지는 아직 완벽하게 결론이 내려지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당시 10세기, 9세기 때인데 그러니까 이 당시의 기록들이 사실 분명하지가 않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그런 논란이 있긴 합니다.
아,
근데 어쨌건 이 서구권에서는 볼로냐 대학교가 세계 최초의 대학교라는 사실은 거의 확정이 돼 있는 상태예요.
어.
네.
보시면은 탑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은 탑이 많이 없어졌다고 하는데 원래는 탑이 50개 이상 있었던 그런
어.
음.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탑의 도시라고 이름이 불리기도 했고, 이제 이 사진 역시도 아시넬리 탑이라고 하는 탑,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붙어 있는 곳이 있는데 저걸 이제 두 개의 탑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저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더 높은 97m 정도 되는데 저 아시넬리 탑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이 아까 보셨던 사진이, 아마 이제 오늘 보여드리는 사진들은 거의 대부분 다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근데 저 탑들은 대체로 이제 워낙 이탈리아는 오랫동안 도시국가 체제가 유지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이 도시들은 각자 도시국가로 이제 발전을 했었었기 때문에
오. 와.
음.
각 지역들마다 조금씩 느낌이 되게 다 다르거든요, 도시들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도시의 귀족들이 자기 자신의 부와 권력을 자랑하기 위해서 이제 경쟁적으로 탑을 세웠다고 보통 합니다.
어.
음.
이곳에 이제 볼로냐 그 시립고고학박물관이 박물관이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이 박물관에 꽤 좋은 이집트 유물들이 소장이 되고 있고, 이탈리아 박물관들이 전 디스플레이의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음.
정말 제가 꼭 보고 싶었던 유물이 있어요. 이 유물이에요. 이 장면은 사람들이 쭉 앉아있죠. 그리고 숫자 세고 있고, 이제 회초리 들고 있고,
회초리 들고 있는 사람도 있고.
때리는 것 예.
또 뒤에 있는 사람은 뭔가 적고 있고, 그 또 뒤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손을 턱에 올리고
예,
예, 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앉아 계신 분들하고 서 있는 분들하고 이거 생김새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서 있는 분들은 이집트인들이고요.
그러네요.
음.
예.
여기 이제 앉아 계신 분들은 흑인분들, 누비아인들이고요.
아, 네.
그러니까 아마도 저분들은 전쟁 포로일 가능성이 크고, 고대 이집트에 노예 계급은 없었어요. 그렇지만 노예가 없었냐라고 했을 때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전쟁 포로들이 이 시장에서 일종의 하인들로 이렇게 팔려나가는 경우는 있었어요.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모아놓고서 뭐 숫자를 세고 말 안 들으면 때리고, 그 다음에 뒤에서 이제 생각하는 사람은 누구를 데려갈까 뭐 이런
아. 음.
아.
생각을 이제 한다.
아.
근데 누비아인들은 이집트 역사 내내 지속적으로 이집트인들한테 괴롭힘을 받았어요.
아. 아, 예.
이집트 남쪽에 있는 지역인데 금이 많이 나거든요.
음.
맨날 때리고 금 뺏어오고 이런 지역이었어요.
음.
이 누비아인들이 역으로 이집트를 정복한 일종의 복수혈전이 한 100년 정도 유지된 기간이 있었어요.
어.
음.
대략 한 기원전 한 700년 무렵에 그 이제 누비아가 아예 이집트를 역으로 정복하는, 오히려 누비아인들이 이제 그때는 이미 되게 많이 이집트화가 되어
네.
음.
있어가지고 이집트를 정복하고 나서 자기들이 진짜 이집트인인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음.
뭐 아마 언젠가 저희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
이 부조가 이제 만들어진 시점은 대략 한 기원전 1350년경이에요. 한 2300년, 1400년 정도 된 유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호렘헤브라고 하는 사람의 무덤에서 가져온 거예요.
어.
근데 이 호렘헤브는 그 이집트 전시 찍었었던 떠날 과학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 호렘헤브 얘기했었거든요. 원래는 왕족이 아니었는데 나중에는 파라오가 된 사람이에요.
어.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무덤이 두 개예요. 그냥 일반 귀족일 때 만들었었던 무덤, 파라오가 되고 나서 이제 왕묘 형식으로 만든 무덤.
음.
음.
근데 이 부조는 귀족일 때 만들었었던 무덤에서 떼어온 건데 귀족일 때 무덤 실제로 사용되지 않았죠. 왜냐면 이제 왕이 됐으니까 왕묘에
음.
음.
묻혔죠. 근데 이 귀족 시대에 만들어진 무덤에서 이런 부조들을, 무덤을 장식하고 있던 부조들을 진짜 오만 군데에서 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여러 박물관에 그래서 보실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볼로냐에서 보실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 유물은 네덜란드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덜란드 국립고고학박물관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서울에는 이 부조의 복제품이 지금 와가지고 전시가
음. 와 있고.
아.
되어 있어요.
음.
저 사람이 호렘헤브죠. 이제 왕한테 받은 여러 가지 장신구를 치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이제 그냥 일반 귀족의
음.
음.
모습이에요. 근데 재미있는 건 뭐냐면 이마 부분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마에 코브라가 그려져 있어요.
네.
저 코브라는 파라오들만 사용하는 장식이거든요.
네. 아.
고요.
추정컨대 이 사람 제가 아까 이제 귀족이었는데 파라오가 됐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파라오가 되고 나서 본인이 직접 명령을 했는지 혹은 이 사람한테 뭔가 잘 보이고자 하는 사람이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원래 귀족 무덤에 와가지고 했다.
나중에. 아.
그래서 호렘헤브를 이제 만나시고 싶은 분들은 또 이 서울 지금 예술전에서 열리고 있는 이집트 미라전에 가시면 또 호렘헤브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그분이 이제 문나이트
예. 오.
와우. <laughs>
콘수예요. 콘수인데 제가 되게 많이 말씀드렸어요.
건수.
보름달이나 초승달을 같이 이렇게 장식을 달고 있는 존재는 거의 대부분 콘수다. 근데 콘수는 이렇게 사람의 형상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이렇게 매의 형상으로 표현되기도 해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달은 이제 하늘에 있는 존재다 보니까 저 매의 형상을 하고 있는 신들은 대부분 하늘이랑 연관이 있는 신들이거든요.
어허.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매의 형상으로 표현이 되고 또 문나이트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콘수가 또 새의 모습으로 보통 많이 나타났었죠.
네.
어.
그래서 요 두 개 다 지금 볼로냐 박물관에서 이제 본 유물들이고요. 이것들과 비슷한 유물을 또 서울에서 보실 수가 있죠.
어허.
요게 지금 서울 예술전당 이집트 미라전에서 보실 수 있는 콘수상이에요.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머리에 달을 달고 있죠.
음.
볼로냐에는 그 서구권에서 제일 오래된 대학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근데 이제 유럽의 대학교들은 대체로 이제 미국의 대학이랑 달라요. 미국에 있는 대학교들은 대부분 다 한국 대학교랑 비슷하게 캠퍼스가 이렇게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반해서 유럽의 대학들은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없고 대부분 그냥 도시에 여기저기에 건물들이 흩어져
음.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어.
음.
이 캠퍼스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지나가다 보면 여기도 대학교, 저기도 대학교 이런 식이거든요.
음. 맞.
음.
근데 어쨌건 저는 이제 고고학을 전공했으니까 고고학과를 찾아가 보자.
음.
볼로냐 대학교 고고학과예요, 여기가. 예, 그거 되게 오래된 건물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크네요, 진짜. 오.
다음 도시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토리노입니다.
아, 여기.
도시의 위치 자체가 그 프랑스 쪽에 되게 가깝게 붙어 있어서
음.
어.
도시 분위기가 다른 이탈리아 도시랑 좀 달라요. 그 파리랑 비슷한 느낌이 나요.
음.
아, 되게 이 도시 되게 부유한 도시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이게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늦게 통일이 이루어지거든요.
음.
그때 이제 통일의 주역이 됐었던 이탈리아 왕국의 수도가 토리노에 있었어요.
어.
1860년대에.
어.
예, 저기 보시면은 저기 탑 하나 보이시죠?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에. 예, 저게 이제 몰레 안토넬리아라고 하는 건물인데 높아서 저 토리노의 일종의 랜드마크로서 원래는 그 유대교의 회당으로 지어졌었는데
네.
어.
네.
유대인들이 유럽에서 보통 이제 경제적으로 되게 풍요롭거든요. 그러다
음.
음.
보니까 자신들의 어떤 회당을 이렇게 화려하게 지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국립영화박물관으로 쓰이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음.
오.
예, 이게 토리노 이집트
아.
와우.
박물관인데 이 박물관은 정말 정말 좋은 박물관이에요. 그러니까 이집트 유물에 있어서는
아, 왜요? 네.
어.
저도 이번에 처음 갔는데 그러니까 유물의 양 자체는 전 세계에서 10번째 정도?
어.
근데 제가 지금까지 갔었던 이집트 유물을 갖고 있는 박물관들 가운데 디스플레이의 퀄리티라든가 그다음에 유물의 중요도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면 거의 최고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오히려 이게 영국 브리티시 박물관이나 루브르나 베를린 신박물관보다 오히려 더 저는 이 박물관 좋았어요.
어.
어.
맞다.
요게 이제 박물관에 들어가는 입구고, 요거는 이제 바깥쪽에 걸려있는 그 현수막.
음.
되게 재밌는 이제 모습들을 봤는데, 이제 박물관 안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는 이탈리아거든요, 분명히.
우와. 네.
근데 기념품으로 이집트 관련된 걸 되게 많이 팔아요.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애들 거의 다 이집트 고양이 아니에요?
예, 이집트. 예. 또 심지어 이렇게 마그넷도 토리노인데 이집트랑 같이 돼 있고,
아.
파라오, 파라오.
요것도 이제 마그넷인데 요거 제가 산 거예요. 예,
진짜 그러네요.
아, 이 녀석들 보게 이거.
토리노인데 이집트를 <laughs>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토리노가 사실 외국인 관광객들은 그렇게 많이 찾지 않는 도시거든요. 왜냐면 이탈리아에 갈 데가 훨씬 많아요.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탈리아 통일 세력의 중심지였던 곳이다 보니까
그래서.
음, 음, 음.
음.
뭐 일종의 뭐 역사적으로 이탈리아인들은 중요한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에 굉장히 좋은 이집트 박물관이 있고, 그래서
음.
음.
도시의 정체성을 이집트랑 이렇게 좀 엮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는 것
아.
음.
같아요. 자, 다음 화면 이제 박물관 안으로 좀 들어가 보시죠. 예, 이제 박물관 전경인데, 그러니까 물론 전시실은 훨씬 더 많고 훨씬 더 크죠.
네.
전시실 일부의 모습이다. 또 이것도 이제 다른 전시실의 모습입니다.
아.
어.
예, 일단 이 박물관이 어느 정도로 많은 유물을 갖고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느껴보시게끔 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 뭔지 아세요?
네. 에?
이거 뭔지 아세요?
아, 저 순간 차돌박인 줄 알고.
그러니까 나무로 상을 만들잖아요.
예.
네.
팔이에요, 팔. 나무로 상을 만들 때는 각각의 부위를 만들어가지고 껴가지고 조립을 하는 방식으로 만들거든요.
음. 예.
아.
뭐 이제 팔 부분만 발견됐거나 뭐 떨어진 것들만 쫙 모아놓은 거죠.
아, 부위별로 모아놓은 거구나.
예, 예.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리고 나무로 만들어진 오리, 요건 뭔지 아세요?
네.
예, 목침이에요,
아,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목침.
우와.
그러니까 이거는 주요한 전시품도 아니에요.
아, 소장품.
이런 식으로 이제 카테고리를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유물들을 이렇게 잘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 또 물론 이제 전시하는 유물들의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그래서 한 3개 정도로 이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음에 제가 보여드릴 그 유물이 사실 제가 토리노 박물관에 간 이유예요.
네.
파피루스예요.
파피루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파피루스고 제가 나름 이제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기도 했었던 파피루스인데
네.
음.
실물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토리노의 박물관을 꼭 가고 싶었습니다.
음.
이 파피루스의 이름은 토리노 파업 파피루스예요.
파워?
파업, 스트라이크.
파업.
사실 제가 저 파피루스를 가지고 논문을 쓴 적도 있어요. 요건데 고대 이집트의 파업, 그 다음에
파업. 와.
와우.
토리노 파업 파피루스의 해석과 주석이라는 제목으로 2014년에 쓴 한국어로 쓴 논문인데,
94년.
그럼.
저 파피루스의 기록을 한국어로 이제 번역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이제 설명하고 주 달고 이런 연구였는데, 무슨 내용이냐면 저 이제 마을 유적이거든요. 저 마을은 파라오의 무덤을 만들던 노동자들이 모여 살던 마을이에요.
아.
70가구 정도 왕실에 고용된 사람들이고
양. 음.
네네네.
일종의 기술직 공무원이에요.
아.
지위가 귀족은 아니지만
예.
음.
중산층들 중에서는 조금 높은 레벨이죠. 파라오의 무덤은 일종의 국가시설이고
네네.
음.
또 국가 기밀에 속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예.
음.
파라오의 무덤의 위치나 구조는 기밀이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다루던 사람들이 살던 마을이니까 이제 왕실에서 관리를 많이 철저하게 하긴 했어요.
네.
약간의 자유가 좀 제한되는.
예.
아.
그런데 그 마을에 살던 그 노동자들, 장인들이 파업을 한 적이 한 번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한 번이 아니었을 거예요.
기록상 남아있는 게?
기록상 남아있는 것은.
아, 더 했을 것이다, 분명히.
이게 분명히 더 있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확인된 기록들 가운데는 파피루스에
파피루스, 예.
아.
그 쓰여진 기록이 가장 이른 시기에 속하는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한 3100년 정도 전, 그때 저 노동자들이 급여가 지급이 안 됐다라는 이유로 이제 파업을 해요.
아, 밀렸구나.
국가를 상대로 파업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어.
어.
사람들은 이제 공무원이니까.
네.
이 파업이 생각보다 꽤 과격하게 벌어지기도 했어요. 보통 사람들은 평소에는 들어갈 수 없었던 신전 안에
네.
음.
다짜고짜 쳐들어가가지고 그 신전 안에서 이제 밤샘 농성을 하면서 파업을 하기도 하고, 또 이제 어떤 날은 쪽수가 중요하니까 가족들 다 데리고 가서 같이 시위
아. 어.
아.
참여시켜가지고 이제 파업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막 이런 말도 해요.
어.
굉장히 이제 신성모독적인 말인데, 오늘 나 급여 못 받으면은 나 오늘 파라오의 무덤 도굴할 거야. 그런 말을 했다라고 하는
와.
음.
기록들도 쓰여져 있어요. 파라오 바로 밑에 있는 이제 2인자죠.
예.
총리한테 자기들의 대리인을 보내가지고 자기들의 사정을 설명하기도 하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느 정도 급여를 받아내요.
음.
그 내용이 저 문서에 쓰여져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저 문서는, 그러니까 토리노 파업 파피루스는 일종의 이제 행정 문서라고 생각하시면, 행정 일지 같은 거죠.
아.
이 마을을 관리하던 공무원이 기록해 놓은 그런 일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제 조금 소실이 돼가지고 결국에 이 파업이 완벽하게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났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음.
음.
급여 전체는 아니지만 급여 일부를 이제 받아내기도 하고, 또 조금 지급이 늦으면 또 가서 파업하고, 이런 상황들이 반복이 됩니다.
아.
저거 보려고, 저 이제 파피루스 요만한데 그거 이제 보려고 사실 토리노에 간 거죠.
요것도 사실 굉장히 의미 있는 저거 신전이에요.
예.
신전. 자그마한 신전을 통째로 떼온 거예요.
네.
예, 엘레시아 신전이라고 하는 신전인데 어떤 이제 산에다가 굴을 뚫어가지고 만든 일종의 암굴형 신전인데, 그러니까 저 내부도 이렇게 다 떼왔어요, 같이.
글라스.
근데 사실 의외로 저 신전은 약탈문화재는 아니에요. 저거는 오히려 이집트 측에서 감사의 마음을 표하기 위해서
어.
네.
선물한 신전이고 수몰이 될 수밖에 없었던 신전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스완 하이댐이라는 댐이 이집트에서 1960년대 말부터 지어지기 시작을 하고, 그 댐을 지으면은 굉장히 많은 이집트 유적들이 수몰될 위기에 처해졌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집트 정부가 유네스코한테 좀 이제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고, 그래서 그 당시에 유네스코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이집트 학자들을 수몰될 예정에 있는 지역에 다 투입을 해서 조사를 해요.
아. 아. 음.
아.
유적 현황을 파악을 하고 그 중에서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유적들은 수몰되지 않는 지역으로 이전하는 프로젝트까지 같이 진행을 하거든요.
음.
그때 옮겨진 유적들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신전이 이제 아부심벨 신전이거든요.
음.
아부심벨 신전을 비롯해가지고 몇 개의 신전들을 같이 이제 이전을 시키는데, 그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었었던 몇몇 국가들한테 어차피 이전을 해야 되는 신전이니까 이제 이집트 측에서 그러면 이 신전을 당신들이 가져가시오 라고
음.
음.
해서 신전들을 이제 규모가 엄청 크진 않아요.
아.
소신전들이죠. 그런 신전들을 이제 가져가는데 이탈리아가 요 엘리시아 신전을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네덜란드에도 하나 있고 스페인에도 하나 있고 심지어 미국에도 하나 있어요.
음.
오.
음.
신전이 대서양을 건너갔죠.
음.
선물한 신전이다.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이 신전도 정말 저는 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신전 내부에 이제 저 사진 넣진 않았는데 부조들이 있고 당연히 지성소도 있고 신전이다
어허.
음.
보니까 이 신전은 꽤 오래된 신전인 게 투트모스 3세 시대 때 만들어진 신전이어서 대략 한 기원전 3400년 정도 전에 지어진 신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이것도 이 박물관의 주인공격인 유물 가운데 하나예요.
음.
아멘이라고 하는 신이랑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그 호렘헤브, 원래
네.
어허.
귀족이었는데 파라오가 된, 크기는 아마 뭐 한 2m 정도? 왼쪽에 앉아있는 커다란 존재가 이제 아멘 신이고, 그 옆에 조그만하게 공손하게 서 있는 존재가
아멘.
어.
파라오 호렘헤브예요. 호렘헤브 파라오고 아멘 신이고.
예.
그러니까 이제 파라오도 신 앞에서는 어린 양과 같다.
작은 존재에 불과하다, 약간.
예, 예.
어허.
아.
아멘 신에 대한 어떤 신앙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흰색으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갈 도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도시예요.
마지막.
그러니까 언젠가 한번 살아보고 싶은 피렌체, 영어로는 이제 플로렌스라고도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 이제 그 도시죠.
오.
이제 피렌체는 토스카나 지방에 있고 뭐 워낙 유명한 도시고 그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뭐 중심지죠.
네.
베네치아와 더불어 가지고 중심지, 이 사진에서 이제 보실 수 있는 성당 두오모라고 부르죠.
것도 있네.
근데 이제 두오모는 사실 원래는 영어의 이제 돔의 이탈리아어인데 저 성당이 뭔가 두오모의 대명사격이 되어가지고 두오모 in 뭐 플로렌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피렌체의 두오모 이런 식으로 불리죠.
아.
그런데 저 성당은 원래 그 산타마리아 델 피오레 성당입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건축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요거는 이제 조금 이제 멀리 미켈란젤로 광장이라는 곳에서 강 건너에 있는 광장에서 찍은 사진이고, 요거는 그 두오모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아. 와.
여기 지금 플로렌스 같은 경우는 도시 전체가 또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도 되어 있어서 여기는 개축을 거의 못 한다고 제가 들었어요. 있어서 이게 피렌체가 사실 밀라노보다도 제가 알기로 이탈리아 그 명품 브랜드들의 본사가 더 많은 곳이거든요.
간판 같은 것도 함부로 못 달고 이제.
네.
네.
뭐 가죽공예 이런 것들이 이른 시기부터 발전했던 곳이어서 어디 일부 어디 가면은 이제 그 뭐 되게 화려한 그 명품 그 쇼핑 거리가 있지만 굉장히 도시가 약간 이렇게 좋은 의미로 되게 낡아 있어요.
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건물 내부는 어때요?
건물 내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리모델링을 했죠.
네.
음.
그렇지만 막 완전히 현대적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잘 못 봤고요. 자, 그래서 이 피렌체에서는 이제 또 피렌체 고고학박물관에 갔어요.
오.
근데 여기는 에트루리아 유물이 굉장히 많은 박물관이고, 그러니까 에트루리아 문명은 그 로마, 이탈리아 로마 문명이잖아요.
네.
네.
로마가 발전하기 이전에 발전했었던 문명이에요. 그리고 로마 유물도 많지만 에트루리아 유물도 굉장히 많은 박물관이고, 요게 이제 박물관 이집트실 이제 내부 모습인데,
네. 오.
진짜.
이 박물관 같은 경우는 뭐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현대적으로 되어 있진 않아요. 이제 뭐 저 목관들 보이시죠? 이제 미라를 실제로 안치시키던 이제 목관들.
네.
그런데 이런 목관들은 지금 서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3월 26일까지 <laughs> 서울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이게 그거기예요.
맞아요.
와.
사실 근데 이게 반만 찍혔는데 저것과 똑같은 대칭적으로 반이 왼쪽에 또 있다고
응. 음.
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네.
진짜 저 공간에 딱 들어가면은 웅장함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피렌체 박물관에서는 제가 막 엄청나게 중요한 유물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진 않을 거고, 이제 서울에서도 같이 비슷한 유물을 보실 수 있는 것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저 유물은 이제 그 악어 미라예요.
응.
네.
작은 악어.
피렌체 박물관에 있는 유물이고, 모르겠어요.
진짜 악어인가요?
지금 한국에 있는 전시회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laughs> 요거거든요.
있죠.
비슷하게 생겼어요.
응.
근데 얘는 가짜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집트에 굉장히 많은 동물 미라들이 만들어지는데, 대부분의 동물 미라는 그 동물이랑 연관성이 있는 그 신들한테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악어 같은 경우는 이제 악어의 모습을 하고 있는 소베크 신한테 바치기 위해서 이제 그 제물로 이제 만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이 동물 미라들 중에서 소위 말하는 짝퉁이 정말 많아요.
소백. 응. 음.
그러니까 이게 동물을 구해서 죽여서 미라 만들고 뭐 하기 번거로우니까 겉에만 그 형태로 만들어서 제물로 바쳐서 그것들이 이제 발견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은데, 겉모습은 어차피 그 동물의 모형을 갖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최신 과학기술을 이용해서 CT 촬영을 통해
그렇죠.
네.
가지고 내부를 들여다 보니까 아, 이거 아닌데, 이 판단을 신에 대해서 뭔가를 바치고자 하는 마음은 이제 큰데 현실이 뒤따라주지 않을 때 그런 선택들을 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공갈이 많았다.
그래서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미이라는 근데 그 중에서는 그래도 좀 양심적인 사람이 만든 것으로 생각이 됐는데, 그 시착을 해보니까 안에 악어 비늘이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소베크한테 바치고 싶어. 근데 악어를 굳이 구할 수가 없어. 어떻게 해서든지 악어 비늘을 하나 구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아니.
그랬을 것 같아요.
정성 1g 섞어서 만든 미라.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제 악어 비늘 하나 들어가 있는 그 짝퉁 악어 미라를 서울 지금 전시에서 보실 수가 있죠. 피렌체 박물관의 유물인데 비슷한 유물을 또 서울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네.
네.
요거는 서울에서 지금 보실 수 있는 유물인데 저런 형상을 이제 보통 이제 바상이라고 얘기해요. 바.
바상.
새인데 머리만 사람인, 사람이 이제 죽고 나면은 인간의 영혼이 여러 종류로 분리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바라는 영혼을 저런 방식으로 죽은 사람이랑 얼굴이 똑같이 생겼어요. 그런 형상으로 바 영혼을 표현을 했어요. 뭐 비교적 쉽게 보실 수 있는 유물인데 서울 지금 전시에서는 이제 바상을 두 개 보실 수가 있죠. 요것도
네, 아까 뭐요?
네.
호레메브 무덤에서 가져온 그 부조예요. 지금 여기 피렌체에도 요게 있어요.
어.
요거는 이제 서기관들이 뭔지는 몰라요. 왜냐면 잘려있기 때문에.
네.
뭔가를 보고 이제 그거를 이제 받아 적고 있는, 뭔가 조사를 하고 받아 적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 이죠.
열심히 일하고 있는 <laughs> 공무원들. 근데 저분들 이제 그 상들을 보면 항상 허리춤에 필기도구를 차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묘사가 돼요.
아.
네.
받아 적을 때도 저기는 다 상형 문자로 적어야 되잖아요.
필기체가 따로 있어요. 그 필기체를 이제 hieratic이라고 하는데, 히에로글리프, 그러니까 일반적인 의미의 상형 문자, 신성 문자랑 1대1로 대응하는 필기체예요. 뭐 영어도 이제 정자체가 있고 필기체가 있는 것처럼 필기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제 피렌체에 있는 그 유물인데, 이 유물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피라미드로 넘어가려고 했거든요.
네.
아, 이모텝?
누군지 혹시 아세요? 맞습니다. 맞아요.
대머리는 거의
예, 이모텝.
이모텝.
이모텝이라고.
야, 그러니까 역시 이노아님, 이모테프상은 제가 뭐 여기저기서 자주 말씀드리는데 대머리고 정자세로 앉아있고 파피루스 롤 같은 거 펴고 있다. 그러면은 거의 90% 이상 이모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 이모텝은 그 이집트 모든 먹물들의 최정점.
오.
그러니까 현자의 전형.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신격화돼가지고 숭배의 대상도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모테프상 저 정도 크기가 크진 않아요. 저 정도 작은 크기의 청동상이 굉장히 많이 발견이 돼요.
아, 되게 작구나. 네.
휴대용으로 쓰던 부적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신이다 보니까 그냥 어디 집에다가 놓고서 이제 모시던 그런 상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집트 유물이 있는 거의 모든 박물관에 가시면
네.
네.
이모테프상을 거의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사진을 보고 자연스럽게 이모테프가 설계한 것을 알려진 <laughs> 계단식
어?
아, 정말
피라미드로 넘어가서
아.
자연스러웠다.
피라미드 얘기를 해야겠다. 근데 이제 시간이 저희가 이제 애매하게 주어졌다 보니까 잠깐 제가 깜빡한 게 있어요.
네. 어, 예?
어?
준비해온 게 선물이 있는데 걔도 어디 갔지?
아, 인생 타이밍이에요, 여러분.
사실 제가 사실 요거를 제가 요건데 요게 요게 실제 하는 상의 그러니까 이미테이션.
어머! 어머! 상이.
요거 쿠프예요. 네, 이게 대피라미드의 주인이 쿠프.
와.
저거랑 똑같은 크기의 상이 실제로 유물로 있어요. 카이로에 있는데 잘 만든 레플리카가 있어가지고 제가 일단 두 개를 사왔어요. 그 황성님이랑 이노아님 제가 드리고, 제가 3월달에 또 가니까 그래도 것도 사와줘.
자.
안 될 게도 좋네, 안 될 게도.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